부산 지역 국립대학들이 잇따라 민간 자본을 유치해 교내 상업시설 건설을 추진하면서 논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학교가 분양 도우미로 전락한 것 아니냐는 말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부산 연결합니다. 최재훈 기자.
네, 부산입니다.
네, 어떤 시설들이길래 문제가 되는 겁니까?
네, 먼저 부산대학교의 경우입니다. 현재 캠퍼스 안에 건물을 지으려 하고 있는데요. 지상 7층, 지하 4층 규모의 문화회관이라고 하지만 안을 들여다보면 영화관이나 상가 위주로 되어 있어 대형 쇼핑몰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대학이 땅을 제공하고 민간 자본은 시설물을 건축하는 대신 수십 년 동안 운영권을 갖게 되는 BTO 방식입니다. 부산대에 이어 부경대도 최근 캠퍼스 안에 대형 상업시설을 짓기로 결정했습니다. 대로변 번화가에 인접한 식품연구소와 선박기관연구소를 헐고 6,500제곱미터 땅에 지하 3층, 지상 15층짜리 주상복합 건물을 짓겠다는 것입니다. 부경대 이한효 기획팀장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평생교육원 혹은 외국어교육원, 문화시설 이런 시설을 주로 집중적으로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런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용역 보고서에 따르면 지하 1층과 지상 1, 2층은 상가, 3층에서 5층은 카페, 7층에서 14층은 오피스텔, 15층은 스포츠센터입니다. 교육시설이라고는 3층에서 5층 사이 일부 평생교육원과 외국어 교육원뿐입니다. 연면적으로 따지면 전체의 13%밖에 되지 않습니다. 민간 자본은 분양사업으로 이윤을 내고 대학은 수십 년 뒤 건물을 내 이런 사업이 추진되는 것입니다.
네, 학교가 이렇게 상업시설 유치에 발벗고 나선다는 게 선뜻 이해가 가질 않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전국에서 BTO 방식으로 민간 자본 유치를 추진했거나 추진하는 대학은 전국에서 10곳 정도 됩니다. 그러나 부경대와 부산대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기숙사나 병원을 짓고 있습니다. 유독 부산 지역 국립대학만 상업시설을 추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국립대학들이 교육시설이 아닌 상업시설 유치에 발벗고 나서는 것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가 적지 않습니다. 부산발전연구원 황영우 연구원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과도한 상업 기능이 유치된다든지 하게 되면 학교 어떤 순수성 혹은 학문적 어떤 분위기에 상당히 해할 가능성도 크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부산의 국립대학들이 본분을 망각하고 민간 사업자의 분양 도우미로 전락하는 것이 아니냐는 비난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이었습니다.